네, 안녕하세요. 우리 일과 교과서 속 핵심 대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학 말하기 예문 보죠. What's your plan for this year? What's your plan? 너의 계획은 뭐니? For this year. 올해를 위한. I'm thinking of taking swimming lessons. 나는 I'm thinking of. 나는 생각하고 있어. 뭐에 대해 생각하고 있을까요? Taking swimming lesson. 수영 레슨을 받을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어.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표현은요. I'm thinking of ing입니다. 따라해볼까요? I'm thinking of. I'm thinking of. 자, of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사가 나올 때는 반드시 ing가 나와야 합니다. I'm thinking of. 나는 뭐뭐에 대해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뭐를 할까 생각하고 있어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것 말고 비슷한 표현들 또 함께 살펴보죠. I'm thinking about ing. 난 뭐뭐 할까 생각 중이야. I'm considering 동사 원형 ing. 나는 뭐뭐에 대해서 consider, consider 하면 고려하다니까 난 고려하고 있어. 이것도 생각한다 라는 뜻이 되겠죠. Consider, 고려하다. I'm planning to. 나는 뭐뭐에 대해서 계획하고 있어. 자, 이때는 to가 있기 때문에 to부정사라서요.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옴을 알아야 합니다. I plan to 동사 원형. 나는 뭐뭐 할 계획이야. 이때도 to 동사 원형. I intend to. Intend 하면 뭐뭐 할 작정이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뭐뭐 할 작정이야. 여기도 to부정사가 쓰였고요. I'm going to 동사 원형. 자, be going to 배웠었죠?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이니까 I'm going to 동사 원형 하면 나는 뭐뭐 할 예정이야. I will 동사 원형 나는 뭐뭐 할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표현들 보고 해석도 할 수 있어야겠지만 뒤에 ing가 올지 동사 원형이 올지도 잘 봐야 합니다. 그 다음 계획을 묻는 다른 표현들도 함께 살펴보죠. What's your plan for? 너의 계획은 무엇이니? What are you going to do? 여기도 be going to를 썼네요. 너는 무엇을 할 예정이니? What are you planning to? 너는 무슨 계획을 하고 있니? Plan, 계획하다 란 동사죠. What will you do? 무엇을 너는 할 거니? Do you have any plans for? 너는 가지고 있니? 어떤 계획들을, 뭘 할 계획들을 가지고 있니? 라는 표현들입니다. 그럼 체크 체크 함께 풀어보죠. What will you do tomorrow? 무엇을 너는 할 거니? Tomorrow, 내일. I'm, 그렇죠. Thinking, 난 생각하고 있어.
of reading Aladdin de Button, 어, Button's novel. 나는 어, 알레안 데 버튼, 아, 알랭드 보트, 어, 보통이라는 우리나라 말로는 그렇게 표현하죠. 프랑스 사람일 텐데 이 사람의 소설을 읽을 어, 생각을 하고 있어. I didn't know you danced this well. 나는 몰랐어. You danced. 네가 춤추는지 this well. 이렇게 잘. Yeah, 맞아. I love dancing. 나는 댄스, 어, 춤추는 거 좋아해. I'm consider, 고려 중이니까. Consider. Considering taking part in a dance contest. 나는 고려하고 있어. Take part in 하면 뭐뭐에 참가하다 하거든요. 나는 춤 대회에 참가할까 고려 중이야. Did you find your wallet? 너 찾았니? 너의 지갑을? No, 아니, I'm planning. 난 계획하고 있어. 무슨 계획을 할 수, 하고 있을까요? Plan 뒤에는 to가 와야 돼요. 갈 계획을 하고 있어. To the lost and found tomorrow. The lost and found는 분실물 보관소예요. 입니다. 자, 그럼 일 번 함께 또 풀어보죠. 다음 우리말에 맞도록 빈칸에 들어갈 말을 쓰시오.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무엇을 너는 할 거니 이번 주말에? 음, 나는 세계 음식 축제를 방문할까 생각 중이야. I'm thinking of. 난 생각 중인데 뭐 하려고? 방문할까? 방문하다 visit죠. Of가 있으니까 ing 나와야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visiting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으로 함께 넘어가 보죠. 도움 제안하기. Do you want me to fix it? 너는 원하니? Me, 내가 fix it, 그것을 고치기를 원하니? Yes, please. 응, 그렇게 해줘. 자, 여기서 배울 표현 Do you want me to? Do you want me to? 너 원하니 내가 뭐 하기를 이라는 표현입니다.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해요. 그것 말고 다른 표현들 보죠. May I help you? Can I help you? 내가 너 도와줄까? Can I give you a hand? 내가 give, give a hand 하면 도와주다예요. 손을 주는 거잖아요. 그쵸? 손을 주는 게 도와주다예요.
내가 너, 너를 도와줄까? Do you need my help? Do you need? 너 필요하니? My help. 내 도움이. Let me help you. Let me. 자, let me는요. 내가 뭐뭐 하게 해줘. 사실 이런 직역을 하면 이런 뜻이 되거든요. 내가 너를 도와주게 해줘. Let me give you a hand. 내가 give you, give a hand가 돕다 그랬죠. 내가 너를 돕게 해줘. 내가 도와줄게. 라는 표현이 되고요. 다음 반대 상황에서는 Can you help me? 너 나 도와줄래? Can you give me a hand? 너 나를 도와줄래? Can you do me a favor? 너 나에게 favor, 호의예요. 그래서 do a favor 하면 호의를 베풀다 라는 뜻이 됩니다. 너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 줄래? Can I ask you a favor? 내가 요청해도 될까? 너에게 호의를 요청해도 될까? 그러니까 뭔가 부탁을 요청해도 될까? 네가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는 걸 부탁해도 될까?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럼 체크 체크 한번 보죠. Do you want me? 너는 원하니 내가 뭐 해주기를? 빌려주기를. To lend. 너, 너에게 나의 우산을 빌려주길 원하니? That would be nice. 좋지. You have lots of things to move. 넌 갖고 있구나. 많은 것들을 옮겨야 할. Let me, 내가 삐리리 a hand. A hand의 짝꿍은 give입니다. Let me give you a hand. 내가 너의, 너를 도와주게 해줘. Oh, thank you very much. 고마워. Can you do me a favor? 내가 너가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 줄래? Sure, 물론이야. What is that? 그게 뭔데? 라는 표현이 됩니다. 빈칸 함께 보죠. I have to get up at six A M tomorrow. 나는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나는 일어나야 한다. 여섯 시에 내일. Do you want me? 너는 원하니 내가 너를 어떻게 해주길? To wake. 깨워주길 원하니? Yes, please. 응, thanks. 고마워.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쭉 복습을 해보시고 선생님께 가서 검사 맡으시고 셀프 테스트도 한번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